안녕하세요. 전교인 수련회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이나 사정상 수련회에 참석하시지 못한 성도님 모두 은혜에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수련회 3일째 아침인 오늘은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름받은 사건을 기록한 이사야 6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웃시야 왕은 16세의 왕위에 올라 52년 동안 통치했던 꽤 유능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왕위에 있는 동안 유다는 많은 발전과 군사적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공은 그를 교만에 빠지게 했습니다. 웃시야는 제사장만이 수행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징계로 갑자기 한센병에 걸렸으며 죽기까지 별궁에 머물렀던 비운의 왕이었습니다. 그 웃시야가 죽었습니다. 강력하고 유능했던 통치자는 사라지고 국가적 혼란과 백성들의 마음에는 동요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사야가 소명을 받은 것은 웃시야 왕이 죽던 바로 그 해였습니다. 유능했던 왕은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고 이사야 선지자가 역사의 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이사야는 성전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분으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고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사람의 신분을 옷 색깔과 길이로 나타냈습니다. 색은 물감이 귀한 색일수록 그리고 옷의 길이가 길수록 높은 신분을 뜻했습니다. 본문에서는 왕이신 하나님이 입으신 옷의 색은 말하지 않지만 입고 계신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웠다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화려하고 우아한 왕복을 입으신 왕으로, 즉 세상에서 최고로 존귀하신 왕이 오셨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순간 보좌 주변에 다른 존재, 즉 스랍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있음을 이사야는 알게 됩니다. 스랍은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렸는데 이는 눈을 가렸다는 말과 같습니다. 비록 하나님을 모시는 천사라 할지라도 창조주이시며 전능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너무도 눈부셨기에 감히 쳐다볼 수 없다는 말입니다. 또 두 날개로는 발을 가렸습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을 가리우는 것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태도를 가졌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나머지 두 날개로는 날고 있었습니다. 이는 공중에 떠있기 위함과 동시에 여호와의 명령을 신속히 수행할 수 있는 준비 상태를 유지한 것을 의미합니다. 스랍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서로 화답하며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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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찬송합니다. 그들 찬양의 첫 마디가 거룩하다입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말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의 속성 중 가장 특징적인 것이 거룩함이라는 말입니다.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감춰진 영광이고, 영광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임재이며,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만이 아니라 온 땅에 충만한 영광이라는 말입니다. 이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문지방터가 요동하고 성전의 연기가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도 경이로운 광경에 부딪힌 이사야는 틀림없이 압도당했을 것입니다. 머리가 새하얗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사야는 본능적으로 자신이 부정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정함을 자각하게 된 이사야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뵈었으니 자신은 죽어야 한다고 직감했을 것입니다. 그때 스랍 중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젓가락으로 집어 들고 다가와 그것을 이사야 입에 대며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말합니다. 죄가 사하지는 순간, 은혜가 임하는 순간, 정결하게 되는 순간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신의 부정함을 직감하고 죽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이 오히려 죽음 대신 죄사함을 받는 순간으로 바뀐 것이지요. 이사야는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부정하며 죄인임을 고백하고 죽기를 각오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주님의 일을 함께할 누군가를 찾으십니다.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디로 인도하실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기 삶을 내어드릴 마음이 장착되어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는 이사야의 응답에서 신앙이란 결단이요, 도전이요, 모험이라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 일할 그 누군가를 찾고 부르고 계십니다. 자신의 부정함을 인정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고 죽기를 각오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바로 그 사람이라고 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어디로 갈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잘 모르지만 오직 주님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그 중심을 보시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대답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척박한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을 위한 새로운 울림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우리의 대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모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의 왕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나와 우리 sieunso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교인 수련회를 통해 전교인 수련회 이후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으로 펼치는 새로운 울림을 주는 주님의 사람, 주님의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